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현 시점 핵심 암호화폐 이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꽤 지루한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가격이 몇 주째 큰 방향 없이 오르내리기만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오랫동안 재미없는 흐름이 이어지다 보니까 인내심이 좀 떨어진 투자자들이 어, 하나둘씩 먼저 시장을 떠나는 국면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약 팔만 달러에서 구만 오천 달러 사이 대략 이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기간이 곧 오십 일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작년 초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도 오십이 일 동안 칠만 육천 달러에서 팔만 오천 달러 사이에 갇혀 있다가 그 이후에 강하게 위로 움직이면서 결국 시월에는 십이만 육천 달러를 넘겼죠. 그래서 on-chain 데이터에서도 비슷한 신호가 보이는데, 어, choppiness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게 가격이 얼마나 방향성 없이 흔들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지금 이 수치가 오십삼 근처까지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과거를 보면은 이런 구간은 대체로 큰 변동이 나오기 직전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게 위로든 아래든 말이죠. 사실 요즘 비트코인은 예전처럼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씩 뭐 무너지는 자산은 아니라는 점을 우리가 어, 염두에 둬야겠는데요. 시장이 성숙해지면서 상승과 조정이 계단처럼 반복되는 구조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흐름을 보면은 급등, 조정, 그리고 지루한 횡보가 반복되다가 다시 한 단계 위로 올라가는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매크로 환경을 좀 같이 봐야 되는데 결국 전통 금융시장에서는 지금, 어, 경기의 재가속 쪽으로 시선이 쏠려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네, 애틀란타 연준의, 어, 지디피 관련 모델을 보면 사 분기에 미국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연율 기준 사 점 오, 아, 죄송합니다. 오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일월에는 잠시 좀 숨을 고를, 어, 가능성이 있지만 연준은 이천이십육 년에 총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기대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최대 이천억 달러 규모의 주택 저당 증권 매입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해서 유동성을 시장에 더 풀 가능성을 시장에 던진 셈이죠. 이에 대해서 경제 분석가인 모하메드 엘 에리언은 정치적 압박이 금리 인하에 그치지 않고 주택 구매 부담을 낮추기 위한 자산 매입까지 연준에 요구될 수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거 비용 부담이 대중의 불안 요인이기 때문에 결국 정책적으로 강한 대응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한편 JP모건은 최근 보고서에서 crypto 시장에서 진행되던 de-risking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여기서 de-risking이라는 것은 투자자들이 위험자산 비중을 줄이면서 포지션을 정리하는 과정을 말하는데, 작년 말까지 이 흐름이 이어졌다가 이제는 진정이 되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작년 십이월만 보더라도 분위기가 꽤 대조적이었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갔던 반면 글로벌 주식 이티에프에는 한 달 동안 무려 이천삼백오십억 달러가 유입이 되면서 역대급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자금이 위험 자산 중에서도 어, crypto에서 빠져나와서 전통 주식시장으로 이동을 했던 셈이죠. 그런데 일월 들어서 상황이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JP모건에 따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자금 흐름이 바닥을 다지는 조짐을 보이고 있고, 무기한 선물 시장이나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에서의 포지션 지표를 보더라도 매도 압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JP모건에서 crypto 전략을 총괄하는 어, 니콜라우스 파니기르조글루라는 애널리스트가 이끄는 팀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동안 개인과 어, 기관 투자자들이 줄였던 crypto 암호화폐 포지션이 이제는 거의 정리가 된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부분은 이번 조정의 어, 원인에 대한 해석인데, JP모건은 최근 하락이 시장 유동성이 나빠져서 발생한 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흥미롭죠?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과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 거래 규모 대비 가격 충격을 보더라도 유동성 악화로 볼만한 증거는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어, 폭락을 야기했고 지금처럼 좀 약세가 이어지고 있느냐? 어, 핵심 원인은 엠에스씨아이의 작년 시월 발표였다고 봤습니다. 당시 네, 엠에스시아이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스트래티지를 지수에서 제외할 수 있다는 내용을 언급하면서 이거를 계기로 투자자들이 crypto 관련 포지션을 한꺼번에 줄이기 시작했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어, 이 de-risking이 시장 조정의 주된 동력이었다는 거죠. 엠에스시아이의 이 발표 하나가 JP모건의 시각에 따른 겁니다. 이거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변화가 네, 엠에스시아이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지수 리뷰에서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treasury 기업들을 글로벌 주식 지수에서 당장 제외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점이죠. 제가 채널에서 어, 최근에 다뤘고요. 물론 향후 전반적인 분류 기준에 대한 재검토는 하겠다고 했지만 최소한 당분간은 숨 돌릴 시간을 벌어줬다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이 결정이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보유하고 있는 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에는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발표가 나온 뒤에 주가가 꽤나 올랐죠. 어, 당시에 이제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시장이었는데도 엠에스티알 주가는 올랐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영상을 열두 시 넘어서 만들고 있는데 지금 실시간으로 엠에스티알 좀 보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사 퍼센트. 네.
음, 상승분을 반납을 해버렸군요. 네, 뭐 음, 놀라운 이야기는 아니죠. 아무튼 결국 JP모건의 결론은 무엇이냐? 일월 들어서 ETF 흐름과 선물시장 포지션에서 안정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코인 조정이 대부분 끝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건데요. 물론 이게 바로 강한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죠. 당장 지금 엠에스티알 주가만 봐도 그렇고, 그리고 당장 코인 어, 지금 가격 흐름만 보더라도 좀 애매모호합니다. 어, 다만 음, 계속 위험을 줄여야 하는 국면은 지난 것일 수도 있다라는 조심스러운 관점인 것 같습니다. JP모건의 관점은. 아, 그렇지만 일단 어, 이 뭐죠? 지루한 횡보 구간은 조금은 더 지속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언제까지 진짜 아, 지겨워서 못하겠다, 위로든 아래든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투자자들이 어, 떠날 만큼 떠날 때까지, 네, 그리고 나서 뭐 위로든 아래든 움직일 수 있겠죠. 제 관점은 어, 위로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데 뭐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아크 인베스트 설립자인 캐시 우드는, 이분 꽤나 어, 코로나 때 유명해졌죠. 최근 팟캐스트에서 꽤나 직설적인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 미국 정부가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준비금을 채우기 위해서 실제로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 그냥 뭐 뇌피션이 아니라 정치적 계산까지 포함된 말이었는데요. 현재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 준비금은 트럼프 대통령의 두 번째, 네, 지금 임기 초반 행정명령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이 준비금에 들어간 비트코인은 어, 정부가 압수한 물량뿐입니다. 네, 캐시우드는 미국 정부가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을 사기를 구매하기를 꺼려왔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매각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이 압수 비트코인을 그냥 보관만 해왔다는 뜻이죠. 새로 매수하지는 않고. 하지만 캐시우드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갑니다. 원래 구상이 비트코인 백만 개를 보유하는 것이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결국 정부가 직접 매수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지금은 시작 단계일 뿐이라는 해석이죠. 그럼 왜 트럼프가 이렇게 암호화폐에 집착할 가능성이 높느냐에 대한 설명이 무엇이냐? 캐시우드는 crypto가, 암호화폐가 트럼프의 대선 승리에 일정 부분 기여했다고 봤습니다. 실제로 지난 선거 기간 동안, 대선 기간 동안 crypto 업계는 하나의 정치 세력처럼 움직였는데요. 여러 정치 후원 단체들이 적극적으로 자금을 댔고, 그리고 뭐 유명 업계 인사들, 그리고 CathieWood 본인도 포함해서 트럼프를 공개 지지하거나 후원에 나섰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로 캐시우드는 트럼프가 레임덕을 피하고 싶어 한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중간 선거를 앞두고, 이제 올해 중간 선거 중요한 게 있죠. 어, 중간 선거를 앞두고 권력이 약해지는 상황을 원하지 않고 앞으로 일, 이 년을 더 생산적으로 보내고 싶어 한다는 건데요. 그리고 트럼프는 crypto를 미래로 가는 이 통로 중에 하나로 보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의 행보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결코 뭐 부차적인 이슈가 아니긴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암호화폐 준비금과 별도의 crypto 자산 비축을 만들기 위한 행정명령 두 건에 서명을 했고, 에이아이와 crypto를 담당하는 특별 보좌관 데이비드 색스가 이끄는 태스크포스도 꾸렸는데, 이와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 규칙을 제도화하는 Genius Act 같은 법안도 밀고 있죠. 요 티에프가 칠월에 꽤나 긴 보고서를 내놨는데 그중 하나가 눈에 띕니다. 음, 증권이 아닌 디지털 자산의 현물 시장을 미국 상품거래위원회가 규제하도록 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어, 비, 그리고 비트코인 준비금과 crypto 비축 자산은 재무부가 관리하되 원칙적으로는 압수된 디지털 자산으로만 구성이 된다고 명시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대목이 뭐냐? 비트코인 준비금은 어, 이미 확보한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보관하는 장치에 가깝습니다. 다만 재무부와 상무부의 예산 중립적인 방식으로 비트코인을 더 확보할 방법을 검토하라는 과제도 함께 부여돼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실제 매수는 없었죠. 캐시우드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덧붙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소액 crypto 거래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면제하는 이른바 de minimis, 어, 뭐죠? De minimis 어, 세금 면제 판정을 반드시 끌어낼 거라고 본 건데요. 소액 결제나 일상적인 사용에 세금 부담을 없애겠다는 이야기죠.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 이게 연방 정부에만 국한되지도 않는 게 플로리다와 텍사스를 포함한 여러 주 정부도 비슷한 어, 이 crypto 비축 관련 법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물론 아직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실제로 사들이기 시작한 건 아닙니다. 다만 정치, 뭐 규제, 어, 제도 측면에서 보면 언젠가 조만간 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어, 캐시우드가 얘기를 한 건데 그 기대가 어디까지 제도화로 이어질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자, 마지막은 국내 소식입니다. 한국 정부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포함한 암호화폐 이티에프 도입을 공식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최근 발표한 이공이육, 이천이십육 년 경제 성장 전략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 기반 금융상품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겠다는 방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중 핵심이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인데 로드맵에 따르면 관련 제도 정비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가능하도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 과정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있는데 단순히 이티에프 하나만 허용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른바 디지털 자산 이 단계 입법이 함께 추진이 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에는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핵심 축으로 포함이 돼 있는데요. 발행사에 대한 인가 제도와 자본 요건, 그리고 보유자가 언제든 환매할 수 있는 권리까지 제도적으로 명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미 미국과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거래되고 있다는 점을 직접 언급하면서 글로벌 흐름에 맞춰서 국내에서도 현물 기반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언젠가 검토할게요 라는 수준이 아니라 해외 사례를 전제로 한 실행 단계에 들어갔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국경 간 스테이블 코인 이동 문제도 정리를 하겠다고 했는데요. 해외 송금이나 결제에 스테이블 코인이 쓰일 경우에 이를 어떤 방식으로 규제와 감독 체계 안에 두겠다는 방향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사실 이번 발표는 지난달 금융위원회가 디지털 자산 규제, 특히 스테이블 코인 확산에 따른 투자자 보호 문제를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 이후에 나온 건데요. 정보 공시나 준비금 기준에서는 진전이 있었지만 어떤 기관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라는 점도 함께 언급이 됐습니다. 조금 더 큰 그림을 보면은 이번 이 암호화폐 이티에프 추진, 추진을 보면은 이게 단발성 정책이 아니라 어, 왜냐하면 이제 작년 구월에 한국이 그동안 막혀있던 Crypto 관련 기업의 벤처 투자 제한을 해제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결과 블록체인 스타트업들이 벤처 인증을 받을 수 있게 됐고 제도권 자본 유입의 문이 열렸던 거죠. 한편 기관 유-, 움직임도 좀 뒤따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최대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낸스가 지난해 말 국내 주요 거래소 고팍스 인수를 마무리하면서 규제 문제로 한동안 멀어졌던 한국 시장에 공식 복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대형 사업자들이 한국 시장을 다시 전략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와중에 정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공공재정 영역에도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법 방안을 어, 검토 중인데요. 예치금 토큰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중 은행 예금을 담보로 발행이 되는 디지털 자산으로서 정부가 향후 국가 재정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런 형태의 토큰으로 운영을 하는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목표 시점은 이천삼십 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올해 안에 블록체인 기반 결제와 정산 시스템을 제도적으로 허용하기 위해서 한국은행법과 국고관리법 개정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나아가 정부 지출에 쓰이는 예치금 토큰을 관리할 전용 지갑 도입까지 검토 중이라는 점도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사실 시장 입장에서는 국내는 한국은 좀 항상 규제가 먼저다라는 기존 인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 암호화폐 진짜 관심 있는 사람들은 정말 관심이 많죠. 거래량도 세계 탑급이고. 그런데 왠지 모르게 이 규제라던가 블록체인 이런 거에서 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뒤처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 정부 그, 음, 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얼마나 진심인지, 다들 다 하니까 하는 건지, 그리고 이왕 할 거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이거를 처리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근데 이티에프 관련해서는 실제 이티에프 출시까지는 이제 제도 설계와 정치적인 조율이 필요하죠. 그러한 변수가 남아있는 만큼 좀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격은 좀 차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한편 이렇게 요즘 암호화폐 시장은 연일 눈에 띄는 뉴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최근처럼 또 가격 조정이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을 때 어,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입하기보다는 부담을 낮춰서 시장을 살펴보는 접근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그런 선택지로 빗썸에서 진행 중인 신규 가입자 대상 칠만 원 지급 이벤트 참고해 보셔도 좋겠는데요. 빗썸에 가입하신 뒤에 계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지오엘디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바로 투자에 사용할 수 있는 현금성 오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이 금액으로 지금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이더리움, 이더리움 지금 실시간으로 오케이. 지난 오 일 하락하고 있으나 올해 사 점 구 퍼센트, 혹은 뭐 솔라나, 솔라나 오, 십이 퍼센트, 그리고 뭐 엑스알피 등등 원하시는 코인 투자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매도 후에 현금 인출도 가능합니다. 참여 절차도 간단합니다. 빗썸 앱 가입하시고 쿠폰 코드 등록 메뉴 들어가셔서 친구 초대 코드에 지오엘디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아, 그런데 초대 코드를 입력하셔야 오만 원 지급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전체 소요시간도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자, 그런데 칠만 원 지급 이벤트라면서 왜 오만 원만 주느냐? 네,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체결 한 건만 완료하시면 최대 칠만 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 역시 칠만 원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를 계기로 빗썸에서는 이더리움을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네, 천, 아니, 천만 원이래. 칠만 원으로 시작해서 천삼백만 원 이상까지 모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렇게 조정이 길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타이밍에 이 빗썸 이벤트 참여하시고 진입을 하신다면 저보다 평단가가 훨씬 낮으실 겁니다. 그런, 어, 희소식 아닌 희소식 전해드리면서 아직 안 하셨다면 빗썸 이벤트 잘 활용해 보시고 투자에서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음, 이번 이슈에서 여러 가지 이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최근에, 어, 투자 전망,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고 계시는지에 대해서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와 암호화폐 이슈 업데이트 하나씩 빠르게 매일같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